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수익 드리고 있는 왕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 대한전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의 주가를 보시면은 뭐 이만 원대까지 찍었다가 지금 만 삼천 원대까지 눌러주는 그러한 어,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지금 만 원대 후반대에서 잡으신 분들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절대 걱정하지 마라 라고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드리고, 이제 다시 반등할 시기가 어, 왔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매출과 영업이익이 너무나 좋고요. 앞으로 남아있는 이 수주, 자, 수주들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호재들이 굉장히 가득합니다. 자, 지금 주가가 하락한 부분은 일정 기간 동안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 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러주고 올라가는, 그리고 N자 형태로 올라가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러한 어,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주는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더욱더 건강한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종목에 오히려 뭐 외인들과 기관, 그다음에 뭐 연기금들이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제 상승 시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 이 대한전선과 관련돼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수익을 많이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떤 호재가 남아있는지 이 호재 정보까지 함께 알려드리는 시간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요거 눌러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 업로드할 때 가장 먼저 실시간으로 어, 여러분들이 볼 수 있으니까요. 꼭 눌러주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한전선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리고 왜 주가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런 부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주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최근에 어, 외국인들과 기관, 연기금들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요. 외국인과 기관, 금융투자 전부 다 어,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매수로 돌아선 이유가 뭐냐? 주가가 바닥이란 얘기죠. 지금 이 수급적인 부분에서 그동안 주가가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예 실망 매물, 실망 매물이거나 아니면은 악재가 있어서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는 거면은 요거는 지금 뭐 어떻게 됩니까? 당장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쵸? 그런데 이게 뭐 악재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고, 전선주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더 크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런 에이아이 시장과 관련된 내용들, 그 다음에 이 미국 시장 있죠? 이 미국에 대한 이 대선까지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런 에이아이 발전, 그리고 이 원자력과 전선, 신재생 에너지까지 발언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재생과 이런 에이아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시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여러분들 절대 여기서 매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중요한 내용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실적 발표를 했어요, 여러분들. 자, 실적이 사상 최대치가 나왔습니다. 역대급 실적이 나왔습니다. 영업이익이 육백육십이억 원 나왔고요. 매출액이 일조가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매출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사상 최대 실적이라는 게 이제 또 깨질 겁니다. 왜냐? 앞으로 남아있는 이 수주 계약들이 너무나 많이 남아있다는 얘기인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에서 절대 우리 여러분들이 흔들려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앞으로 매출과 이런 영업이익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고수익 매출이 기대가 된다. 이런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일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미국과 관련된 수주 계약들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뭐 천억 원대 나왔는데 이번에 또 천구백억 원대 수주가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미국 시장이 전선 교체 시기가 왔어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규모의 교체 시기가 왔는데 거의 뭐 팔백조 원입니다. 팔백조 원이 넘는 그러한 교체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일부입니다. 일부. 정말 극히 어, 조금 있는 일부의 수주를 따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앞으로 이 노후 전력망 정말 많이 나올 겁니다. 자, 지금 뭐 올해 초죠. 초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일 분기 때예요, 여러분들. 그쵸? 일 분기 때 천백억 원대에 이렇게 미국에서 또 다시 한번 어, 교체 프로젝트를 따내기도 했었죠. 그런데 이게 미국, 미국 시장 플러스 유럽 시장까지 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도 영국에서도 이 대한전선이 수주를 따낸 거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만큼 이 선진국에서 대한전선에다가 이렇게 주문을 하는 이유가 뭐냐? 이겁니다. 딱. 자, 기술력이 굉장히 좋은데 여기에 가격적인 측면이 굉장히 매력적이란 얘기죠. 가격도 저렴하고 기술력은 좋아요. 당연히 대한전선한테 이렇게 교체를 어, 맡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까지 엄청난 수주 계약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그것만 잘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뭐 에이아이 전 세계적인 이슈가 되고 있죠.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관련돼서 앞으로 우리가 이 살아갈 세계는 앞으로 인공지능이 전부 우리와 함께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 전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전력이 기존에는 백 킬로와트짜리 전선을 썼다 하면은 전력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는 오백 킬로와트짜리로 어, 전부 다 교체를 해야 돼요. 이게 예를 들어서 얘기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기존에 썼던 걸로 그냥 쓰면은 정전이 돼요. 왜냐하면 전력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도시 전체가 블랙아웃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기업은 미리미리 바꾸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큰 전력량의 고압 케이블 등으로 이 대한전선한테 수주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이 오히려 바닥에 있을 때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특히나 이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이슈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자, 신재생 에너지 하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여러분들 풍력, 그다음에 수력, 그다음에 태양광, 여기에다가 원자력까지. 자, 이러한 신재생 에너지들 지금 뭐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씨오투 배출 금지죠. 자, 이런 탄소 배출권과 관련된 내용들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재생 에너지를 더욱더 발전시키는데 여기서 뭐가 나와요? 바로 전기가 생산이 되겠죠. 발전소니까. 자, 이 전기를 어디로 보냅니까? 도시, 그죠? 공장 이쪽으로 보냅니다. 자, 그러면 그냥 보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송전탑, 고압 케이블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한전선이 이런 거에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어? 제 말이 틀립니까? 자, 이게 맞다는 거죠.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가 앞으로 더욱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이 오히려 지금 주가가 빠졌을 때가 악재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라 잠깐 수급이 조금 멈춰 있는 상태다. 열기가 잠깐 식어 놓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오 년 동안 송전망을 어마어마하게 십육만 킬로미터나 교체를 해야 됩니다. 십육만 킬로미터면 여러분들 우리나라 서울에서 부산까지 뭐 사백 킬로미터 남짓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사백 킬로미터 남짓인데 십육만 킬로미터예요. 이게 지구가 몇 바퀴입니까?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초대박. 이게 미국만 그렇습니까? 유럽, 중동, 전 세계가 전부 다 교체 시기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대한전선에 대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가면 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 주가 여러분들 약간 좀 눌려 있지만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차트를 조금만 더 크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좀 크게 했어요. 자, 이렇게 그동안 주가가 이렇게 하락세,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자, 올라갈 때는 어떻습니까? 올라갈 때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는 게 주가입니다. 올라갔으면 다시 반등하는 그런 시기가 온다는 거죠. 이때는 전력 수급에 대한 그런 이슈가 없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은 이슈가 있잖아요. 다시 반등하기 위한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바닥이 다 다져지면 주가 엄청난 폭동. 이번에 여기 전고점 깨고 어디까지 가느냐, 주봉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주봉을 조금 이렇게 넓게 보시면요. 자, 어디까지 갑니까? 자, 여기까지 갑니다. 이거 지금도 주가가 바닥권에 있어요. 여기가 고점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어디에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 바닥권에 있는 거예요. 어? 아직도 올라가려면 한참 더 멀었다. 급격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가 왔다는 거예요. 거래량 보세요. 최근에 거래량이 과거에 있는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께 반드시 요거 상승 나온다, 무조건 상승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언제 나오는지 이런 물량 늘릴 시기 무조건 물량 늘리세요. 여러분들 이거 집문서 팔아서 그냥 매수하셔도 여러분들 수익 봅니다. 아시겠죠? 이러한 매수가와 매도가 이런 정보들만 하면 이 호재 정보가 언제 나오는지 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은 정보와의 싸움이요. 이미 보도자료 나오고 난 뒤에는 주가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위에서 따라 들어가서 고점에 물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자세한 내용들, 보도자료, 호재 정보, 주가 자료까지 함께 준비해 놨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 대한전선을 보유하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필수입니다. 자, 요 증권사 핵심 정보 자료 요거 무조건 보고 투자하세요. 보고 투자해도 절대 늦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면서, 자, 요 자료 안에 뭐가 들어있냐? 바로 호재 정보입니다. 자, 아직 나오지 않은 비공개 호재 정보, 공급 계약, 그죠? 자, 요런 내용들 제가 담아놨고요. 자, 요런 내용들 뿐만 아니라 지금 뭐 매수가와 매도가도 함께 여러분들 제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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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어, 매수하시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가격 전략까지 준비를 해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좀 보고 투자해라. 이거 뭐 보고 투자하는데 뭐 힘이 듭니까? 그쵸? 자, 요 자료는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어요. 어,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고 우리 여러분들이 좀 수익 좀 보시라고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 우리 여러분들 요 밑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입니다. 여기 전화번호로 여러분께서 문자로 대한, 대한전선 할 때 대한이라고 작성해서 어, 문자 신청해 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요거 확인해서 바로 자료 보내드리겠다. 그리고 요 매수가와 매도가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자, 어떻게 함께 하느냐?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함께 여러분들과 진행을 하는데, 여기에서 제가 이 급격한 호재 정보들 나오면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 매수가와 매도가도 함께요. 자, 그래서 절대 놓쳐서 안 되는 그런 귀중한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잖아요. 무료로 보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뭐 제가 다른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많이 눌러주시고, 자, 요 자료 꼭 받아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한 주라도 보유하신 분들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 반드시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내용들 꼭 받아보시고 호재는 어떤 것들이 남아있는지 꼭 신청하신 다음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문자로 대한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무료 추천 종목도 함께 넣어놨어요. 제가 그동안 뭐 무료 추천 종목들 굉장히 많이 보내드렸는데 수익률이 뭐 오십 퍼센트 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지 뭐 잡습니까? 제가 그동안 추천드렸던 거 뭐 자랑은 아닙니다. 보시면은 우리바이오 최근에 얼마나 많이 급등했습니까? 이런 종목들 우리 매도하고 나왔잖아요. 이렇게 매수가가 있는 만큼 매도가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최근에 급등하는 테마들 위주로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고, 신성 에스티도 여러분들 단 삼 일 만에 사십삼 퍼센트 수익 났고요. 한농화성도 칠십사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자, 알테오젠 여러분들 지금 삼십만 원 넘어갔습니다. 지금 우리 이 차 매수 진행했죠. 이 차 매수 진행해서 지금, 지금 뭐 최소 지금 합한다면은 삼백 퍼센트가 넘는 그런 수익률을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 추천 종목으로 수익 많이 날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고, 자, 지금 우리 여러분들 대한전선과 함께 이 무료 추천 종목까지 일석이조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자료들 여러분들 많이 가져가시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 세력들한테 우리 여러분들 제발 당하지 말고, 고점에 따라 들어가지 말고, 여기서 따라 들어가지 말고, 내려올 때 여기서 따라 들어가지 말고 바닥이 어딘지 보고 투자를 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매매 방법들까지 제가 함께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신청하시고요. 문자로 여기 제 전화번호 있으니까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대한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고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어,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십 퍼센트입니다. 자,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여러분들과 매매했던 그런 종목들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지금 수익률이 얼마나 많이 나고 있는지 그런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께, 우리 어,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이 무료 종목들까지 나눠드리는 이 시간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가장 많이 봤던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메가엠디라는 종목, 그리고 임진솔루션이라는 그런 종목으로 우리가 굉장히 큰 수익을 봤는데요. 무려 팔십 퍼센트라는 어, 수익률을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매매할 때는 항상 일 차 수익률과 이 차 수익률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일 차 수익률, 무조건 우리는 수익이 목표입니다. 돈을 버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백만 원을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은 일단 오십만 원 정도는 익절, 자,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일단 수익을 보고요. 나머지 오십만 원으로 이 차 수익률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 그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지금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물론 손절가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절가와 목표가들을 다양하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최대한 손실 안 보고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어, 이렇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어, 남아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런 어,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안겨드리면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 일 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삼십 퍼센트고요. 이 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백 퍼센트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그동안 많이 시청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기 때문에 이번 연말 또 잘 보내시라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 종목들 이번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수익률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률 안겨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작은 돈이라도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아끼시는 그런 목돈들 절대 잃어서는 안 되겠죠. 이러한 소중한 돈을 여러분들 불려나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에 좀 놓치지 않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좀 받아가서 여러분들 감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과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생각하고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아직 발표하지 않은 이제 매수가 또 이번에 들어갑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신청하시고요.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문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뭐라고 문자 신청하냐? 종목이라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 나머지 종목들 이번에 여러분들께 또 추가 공개해드립니다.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위에 여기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좋은 종목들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주위에 주식하시는 분들까지 같이 문자 신청해서 수익들 많이 보시는 날, 행복하시는 날이 많이 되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이 계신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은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피씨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뭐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엠에이씨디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백 퍼센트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스토카스틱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팔십 퍼센트 정도 확률이 있지만 이십 퍼센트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어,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어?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런 보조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